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변경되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달라지는 고용노동 노무 정책에 대해서 네 가지만 좀 요약해서 그 핵심 포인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어, 도움 되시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네 가지 중에요. 첫 번째는요, 칠월 일일부터 적용이 되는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에 대한 고용보험 시행입니다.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라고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실 건데, 근로 형태는, 어, 근로자, 근로자로 볼 수 있지만 대통령령으로 이분들에 대해서는 특고근로자라 그래서 별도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고근로자 중에 열두 개 업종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 어, 고용보험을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열두 개 업종은 뭐냐면요, 보험설계사, 신용카드 회원 모집인, 대출 모집인, 학습, 학습지 방문 강사, 교육 교구 방문 강사, 택배기사, 대여제품 방문 점검원, 가전제품 배송 설치기사, 방문 판매원, 화물차주, 건설기계 조종사, 그 다음에 방과 후 학교 강사, 이렇게 열두 개 업종에 대해서는 앞으로 고용보험 가입을 의무화, 칠월 일일부터 의무화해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 특수형태 근로자들이 실업급여와 출산전후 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저 주요 적용 제외, 제, 적용이 제외되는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면, 어, 월평균 소득, 월평균 소득이 팔십만 원 미만인 분은 여기서 제외가 된다. 그, 그 다음에 만 육십오 세 이상, 만 육십오 세 이상도 제외가 된다. 그러니까, 어, 월평균 소득이 팔십만 원 이상이어야지만 고용보험에 가입하는 그 조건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육십오 세를 넘으면 안 된다. 대신에 육십오 세 이전부터 고용보험을 계속 가입해오고 있으면 그거는 그대로 적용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고용보험료는 얼마를 내느냐? 어, 실업급여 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특고근로자가 영 점 칠 퍼센트, 사업주가 영 점 칠 퍼센트, 그래서 일 점 사 퍼센트를, 어, 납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반, 일반적인 근로자들이랑 좀 다른 부분이, 일반적인 근로자들은 십팔 개월간 백팔십 일 이상의, 어, 이제 그 고용보험 가입, 어, 일이 되면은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 이직 전에 이십사 개월, 십팔 개월이 아니라 이십사 개월 중에 피보험 단위 기간이 십이 개월 이상, 일반 근로자들은 백팔십 일이죠. 여기는 십이 개월 이상, 일 년 이상 근무를 해야지만, 어, 이제 이 실업급여를 수급할 수 있는 요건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일반적인 근로자들과 마찬가지로, 어, 실업급여를 받으려면 비자발적으로 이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사직서를 쓰고, 어, 나가면, 회사를 그만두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안 됩니다. 일반 근로자랑 똑같습니다. 다만 여기에서는요, 대통령령으로 정해가지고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 감소에 따른 이직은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약간 다른 부분입니다. 근로자들이랑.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그 조건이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는 실업급여를 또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바뀌는 거 첫 번째는 특고근로자, 특수고용 형-, 형태 근로종사자들도 고용보험을 가입해야 된다. 칠월 일일부터 어, 적용이 된다라는 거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고용보험을 가입한다는 건 크게 실업급여와 출산전후급여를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달라지는 고용노동정책 두 번째는요, 특수고용형태 근로종사자, 특고근로자들도 산재보험 적용 제외 사유가 제한이 된다. 기존에 이제 그 특고근로자들은 산재보험을요, 당연 적용인데, 에, 본인이 나는 이제 가입을 안 하겠습니다라고 제외 적용 신청을, 제외 적용 신청을 하면은 또 제외가 됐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사유가 굉장히 에, 제한된다. 적용 제외 사유가 굉장히 제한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특고근로자가 뭐 질병이나 육아휴직 등의 불가피한 사유로 일을 하지 못하는 기간에만 산재보험 적용 제외가 가능하도록 변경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도 칠월 일일부터입니다. 자, 그러면은 불가피한 사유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부상, 질병, 임신, 출산, 육아로 일 개월 이상 휴업을 하는 경우. 두 번째는 사업주의 귀책 사유로, 사유에 따라서 일 개월 이상 휴업하는 경우. 세 번째는 사업주가 천재지변, 전쟁 또는 이에 준하는 재난이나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감염병의 확산으로 불가피하게 일 개월 이상 휴업을 하는 경우, 이런, 어, 불가피한 사유로 일을 하지 못하는 기간에만 산재보험 적용 제외가 가능하고요. 나머지는 다 적용을 당연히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칠월 일일부터 시행 시 기존에, 기존에 적용 제외했던 특고 근로자들 있죠. 기존에 적용 제외 신청을 해서 제외됐던 특고 근로자들도 일괄적으로 다시 적용이 되고요. 적용 제외를 희-, 희망하는 특고 근로자들은 근로복지공단에다가 다시 적용 제외를 신청해가지고 승인을 별도로 받아야지만, 어, 적용 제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이제 하나 참고적인 거는요, 산재보험료 부담이 증가하는 점을 고려해가지고요, 한시적으로, 어, 이제 일 년 동안 칠월 일일부터 이제 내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까지 일 년 동안에는 고위험 저소득 특고 직종의 산재보험료 경감 제도를 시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 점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바뀌는 고용노동정책 네 가지 중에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는요, 여러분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건데 주 최대 오십이 시간제 적용이 확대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적용되는 거는 오 인 이상 사업장도 주 오십이 시간을 넘겨서 일을 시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어, 이제 이천십팔 년 칠월에는 삼백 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이십 년 일월에는 오십 인 이상 사업장, 그리고 이번에, 어, 칠월에는 오 인 이상 사업장에, 어, 전면적으로 이제 다 시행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제 뭐 특별 연장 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서로 간에 합의가 있으면 일부 인정이 되는, 어, 그런 예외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좀, 어, 개별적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일주일, 에, 오십이 시간제가 칠월 일일부터 오 인 이상 사업장에도 전면적으로 다, 어, 시행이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어, 변경되는 고용노동정책 네 번째입니다. 마지막. 요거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입니다. 요거는 칠월 일일이 아니고요. 십일월 십구일부터는 사업주가 사용주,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임금을 지급할 때 임금 명세서를 반드시 교부해야 됩니다. 이게 기존에는 이제 우리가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서 근로계약서를 교부해야 되는 의무가 있죠. 이걸 만약에 어길 시에는 최대 벌금 오백만 원까지도 부과될 수 있다. 이거는 아마 다들 아실 건데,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는요, 사업주는 근로자에게 임금을 지급할 때 임금 명세서를 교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 임금 명세서 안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면요, 임금의 구성 항목, 항목 및 계산 방법, 법령이나 단체 협약에 따른 임금의 공제 내역 등을 그 안에 기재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뭐 일부 이제 회사들 중에서는 이 임금 명세서를 기존에 계속, 어, 배부하던, 어, 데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앞으로는 이거를, 어, 임금을 지급할 때, 어, 교부를 해주지 않으면은 이거는, 어, 과태료 기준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임금 교부 위반 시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 근로계약서를 작성 및 교부하지 않으면 벌금이 최대 오백만 원, 그 다음에 임금 명세서 교부 위반 시에는 최대 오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 과태료가 부과될 수도 있다. 이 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이걸 시청하고 계시는, 어, 중소상공인 사업주분들은 이 점 좀 명심하셔서 임금 명세서 이제 준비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임금 명세서는요, 서면으로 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 전자문서를 활용하는 그런 회사들은 전자문서로도 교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여러 가지 하반기에 바뀌는 것들이 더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네 개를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특고 근로자랑 관계되어 있는 고용보험 가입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어, 특고 근로자들 산재보험 적용 제외가 굉장히 제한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드린 게 주 오십이 시간제가 칠월 일일부터 오 인 이상 사업장도 전면적으로 다 시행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말씀드린 게 어, 임금을 지급할 때 임금 명세서를 반드시 교부를 하셔야 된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만약에 교부를 하지 않으실 때는 과태료가 최대 오백만 원까지도 부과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네 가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바뀌는 고용노동 정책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핵심만 말씀드렸으니까 이거 반드시 좀 유념하시고 하반기에 또, 또 이런 것도 어기셔가지고 괜히 또 과태료를 맞는다든가 회사에 불이익이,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 좀 주의 깊게 좀, 어, 좀 체크하시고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